일본의 공영방송 NHK가 아베노믹스의 실패로 일본이 국가 부도위기에 처했다고 경고했습니다. NHK는 일본의 GDP가 4.6%나 폭락했다는 소식을 보도했는데요. 이는 세계 금융위기 당시인 2008년 마이너스 3.6%를 넘어 전후 최악이라고 전했습니다. 일본 GDP 성장에 큰 기여를 해왔던 것은 개인 소비였는데요. 소비세 인상, 코로나 사태가 맞물리면서 개인 소비가 큰 폭으로 감소하였고 GDP가 폭락하는 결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NHK는 2012년부터 진행된 아베노믹스가 사실상 일본의 숨통을 끊었다며 일본 경제가 멸망하였음을 암시하였습니다. 아베노믹스는 아베 정권이 시행했던 경제정책으로 1980년대 버블 경제가 붕괴된 이후 잃어버린 20년에 빠진 일본을 되살리겠다는 의도가 있었는데요. 아베 정권은 일본을 지속적으로 괴롭혀온 경제 침체를 해결하기 위해 물가를 상승시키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 방법으로 엔화를 마구 찍어내어 엔화의 가치를 의도적으로 떨어뜨렸습니다. 아베는 일본 은행으로 하여금 돈을 무제한으로 찍어내게 하겠다 라는 발언까지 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아베노믹스 실행 9년 동안 아베의 의도대로 일본은 매년 1% 정도 물가가 상승하였고 GDP도 성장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NHK의 발표로 아베노믹스가 허상이었던 것이 밝혀지자 일본 열도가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아베 정부가 그렸던 그림은 대기업에게 보조금을 지원해주고 세금을 깎아주어 성장시키면 중소기업들과 가정, 연금생활자에게까지 그 혜택이 돌아간다는 낙수효과였다고 합니다. 아베 정권이 엔화의 가치를 의도적으로 떨어뜨린 결과 일본 기업의 수출은 늘어났지만 그 반작용으로 수입 물가도 급등하는 사태가 벌어졌으며 수입 물가의 상승은 일본 국민들의 생활을 더 어렵게 만드는 치명적인 결과를 낳았다고 합니다. 일본 국민들의 실질 소득은 상승하지 않고 물가만 상승하여 일본 경제는 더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되었는데요. 실제로 전적으로 밀을 수입해서 사용하는 일본의 제과업계가 땅값을 대대적으로 인상시키는 등 아베노믹스의 부작용이 속출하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또 아베 정부는 기준금리를 낮추고 물가를 상승시켰는데 이는 은행 예금에서 나오는 이자소득과 국민연금으로 살아가는 고령층에게 심각한 피해를 주는 정책이었다고 합니다. 65세 이상 고령자 인구가 3,600만 명에 달하는 일본에서 의도적으로 물가를 상승시키는 정책은 일본의 산소호흡기를 떼버린 것과 같다 라며 NHK는 맹비난을 이어나갔습니다.
영국의 파이낸셜 타임즈는 일본의 경제정책은 너무나도 실망스럽다. 돈을 날리고 싶지 않다면 일본의 투자를 멈추기를 권고한다. 며 엔화 약세로 일본 제조업이 되살아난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이라는 비관론까지 내놓았습니다. 게다가 이런 위기 속에서 올림픽 개최를 무리하게 강행한 탓에 일본 경제는 다시 살아나기 어려운 지경까지 이르렀다고 합니다. 이 기사를 본 일본인들은 이렇게 일본을 망쳐놓은 다음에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은퇴 후 여유롭게 살아가고 있는 아베 전 총리를 보며 충격에 휩싸였다고 합니다. 게다가 일본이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현실을 부정하려는 애처로운 모습들도 많이 보였는데요. 일본인들의 반응 같이 볼까요?
아베는 아마 임기 중에 일본 역사의 길이 남을 업적을 세우고 싶었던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연금 생활자와 같은 서민들의 삶은 거들떠보지도 않고 대기업에만 투자할 수 있었던 거야. 결과적으로는 일본을 회생할 수 없을 수준의 불구로 만들어놨어. 아베는 나쁜 의미로 일본 역사의 길이 남을 인물이 될 거야. 아베는 소원을 이뤄서 정말 좋겠구나. 아베는 대기업에게는 감세 혜택을 준 대신에 소비세를 올려버렸어. 국민들의 피와 같은 돈을 뽑아서 기업들에게 뿌려버린 거야. 어떻게 이런 발상을 할 수 있었던 거지? 그는 정말 일본인이 맞는 건가? 아베는 원래 한식을 좋아했다고 하는데 요즘 그가 제일이어서 일부러 일본을 망칠 작정인 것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 일본에서는 정치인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듣는 사람만 바보야. 일본의 정치인들은 일본 경제가 가라앉고 있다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서 일부러 혐한 감정을 부추기고 있어. 일본의 언론들은 한국을 무시하고 있지만 한국이 일본보다 강한 나라가 되었다는 것을 숨기려는 의도일 거야. 안 그래도 일본의 현재 상황이 우울한데 경쟁 상대라고 생각도 안 했던 한국이 일본보다 강한 나라가 되었다는 사실을 일본 사람들이 알게 된다면 일본 사회는 대혼란이 될 것이 뻔하니까. 물가를 올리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했다니. 경제의 경자도 모르는 아베가 일본을 이끌었다니 끔찍해. 그렇다고 긴급사태 선언을 해놓고 회식이나 다니는 스가 총리가 아베보다 잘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 도대체 왜 일본에는 이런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는 거야? 이대로 가다가는 한국에게 추월당한다고. 아베노믹스로 부강한 일본이 된다는 것은 신기루 같은 이야기였어. 경제에 무지한 아베가 국민들을 속이기 위해 허울 좋은 이야기를 한 거지. 7년 동안 온갖 악행과 거짓말을 했던 총리로 역사에 새겨질 거야. 정부는 거짓말만 하는데 그걸 그대로 믿은 일본 국민들도 잘못이 있어. 한국에서는 정치인들이 잘못을 하는지 국민들이 유심히 관찰하고 정치인들도 이것을 의식하고 있으니까 나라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일본에서는 위에서 명령을 하면 아래에서는 생각이란 것을 하지 않고 그대로 따르는 것이 사무라이 정신이라고 하잖아. 국민들이 정신없이 윗사람들의 명령을 따르고 있을 때 윗사람들은 각종 비리를 저지르면서 국민들을 사지에 내몰았어.
지금 일본에서는 태어나면서부터 인생이 결정되어 있어. 정치인도 특정 가문에서 계속 해먹고 있고 말이야. 유명 정치인 집안에서 태어났다면 축복받은 인생이겠지만 평범한 가정집의 일본인으로 태어난 것은 정말 절망적인 상황인 거지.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야. 차라리 한국에 태어났으면 이렇게 무능한 지도자 때문에 우울하지는 않았을 것 같다. 일본의 1억 중산층은 어디에 가고 1억 빈곤층만 남은 거야? 아베노믹스의 부작용으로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의 차이는 더 벌어졌어. 아베를 비롯한 소수의 권력자들이 일본 내의 모든 부를 흡수해 간 거지. 옆나라 한국에도 분명 이런 일이 일어나겠지? 일본과 한국은 하나였으니까 말이야. 한국은 그래도 노력을 하면 올라갈 수 있는 사회인 것 같던데 한국의 역대 대통령들을 보면 자수성가한 사람들이 많아. 그런데 일본은 아직까지 일본에서는 정치가라는 직업이 세습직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지. 마치 옛날에 다이묘가 자기 봉토를 자식에게 세습하듯 특정 가문이 자기 지역구를 세습하고 말이야. 일본에서 정치가가 되려면 정치인 가문에서 태어나서 귀족 가문만 다니는 명문 사립학교에서 유치원부터 대학까지 다니는데 이렇게 서민하고는 동떨어진 삶을 살아온 자들이 정치를 하는데 서민의 삶을 모르는 것도 당연한 거야. 맞아. 일본에서 누가 지도자가 되었든 간에 그 나물에 그 밥 같은 이유가 바로 이거야. 일본 정치판에서 새로운 피가 수혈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아. 게다가 젊은이들은 정치에 대해 전혀 무관심하기 때문에 아베 같은 사람이 정치를 잘하는 거로 알고 있잖아. 앞으로 새로운 총리가 될 사람도 아베 스가와 큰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 일본에 희망이 없는 것 같네. 아베 정부가 일본 경제가 침체되어 가고 있는 상황에서 소비세를 올린 것은 정말 일본 경제를 관짝에 넣고 대못을 박아버린 거야. 2019년에 소비세를 8%에서 10%로 올렸는데 고작 2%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물건을 만들 때 필요한 원자재 값도 전부 2% 올라가 버린 거니까 결과적으로는 물가가 2%보다 더 크게 올라간다고. 이건 중학생도 알 법한 건데 왜 아베는 몰랐던 거고 왜 국민들은 불만 없이 받아들인 걸까? 일본인들은 너무 순종적이라서 문제라니까. 아베가 무능한 건 진작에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뭔가 시도해보려고 했지. 그런데 스가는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이 시국에 회식을 한다는 말밖에 기억이 안 나네. 차라리 한국의 지도자를 데려와서 앉혀두는 게 나을 지경이야. 일본 경제가 망해가고 있는데 정부는 또 한국 때문에 그런 거다. 태풍의 영향이 있었다. 라고 핑계를 대겠지. 일본은 삼류 국가가 되어버렸어. 빨리 깨닫고 나라를 바로 세우던가 다른 나라로 이주하던가 해야겠는데 한국은 가깝고 문화도 비슷하다 보니까 살만한 것 같던데 일본인이라고 차별하고 그런 게 있을까? 현재 일본의 정치인들은 국민들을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어. 백신을 구하려고 그렇게 노력하지도 않고 백신 예약 시스템도 제대로 만들어 놓지 않았어. 백신이 있어도 제대로 접종하지 못하는 웃기는 상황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 한국에서는 QR코드만 있으면 다 된다던데 왜 이런 건 일본에서 없는 걸까?
아베노믹스가 실패한 정책이란 것은 알고 있었지만 이런 말을 현실에서 했다가는 매장당할까봐 무서워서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어. 월급은 그대로고 물가만 올라가서 생활이 어렵기만 했는데 이제 뉴스에서 다뤄지고 있으니까 용기 내서 말할 수 있는 거야. 경제를 알지도 못하는 인간이 나라를 다스리니까 일본이 이 모양이 되었네. 일본이 망하기 바라는 한국인들은 아베 보고 수고했다고 말해주고 싶을 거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